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도 11월 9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좀 생뚱맞게 정말 세상에는 공짜가 없느니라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한 말씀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모토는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것이 저의 모토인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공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무엇보다도 앎에서 지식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하니까 나도 한다는 투자 방식, 다른 사람이 장에 가니까 나도 망태 들고 간다는 그러한 방식으로 투자해서는 큰 낭패를 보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다른 사람이 하니까 나도 한다는 투자 방식으로는 원하는 소기의 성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눈으로 경제와 돈을 바라보고 스스로 시간과 발품을 팔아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투자에 공짜 점심은 없는 법입니다. 하나를 잃으면은 하나를 얻게 되고 반드시 대가가 있기 마련입니다. 부의 증식을 위해서, 부의 축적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이뤄야 할 것은 시간과 발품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기울일 때 좋은 정보를 <clears throat> 얻을 수 있고 수익의 극대화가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투자에는 절대로 공짜 점심이 없다는 법과, 그리고 지금 여기 사진은 우리가 원삼SK하이닉스 반도체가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되면서 내년 말까지 대규모적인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공사가 시작돼서 공사 인력과 내후년에 첫 번째 공장을 짓으면서 15,000명 이상의 현장 근로자들이 투입이 돼야 되는데, 과연 이 사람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은 어디일까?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연구하고 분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공짜로 어떤 이 주변에 땅만 사면 되느냐? 그건 천만의 말씀입니다. 어느 쪽으로 우리가 정문이 생기고 출입문이 생기면서 그쪽에 어느 정도 상권이 형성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배후도시가 어디인지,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꼭 좀 공짜가 없기 때문에 연구와 분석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사실 부동산으로 돈 버는 방법은 백가쟁명식으로 많습니다.
대체로 투자에 성공한 사례를 갖고 있는 투자자를 보면은 단순히 돈 버는 방법을 터득한 게 아니라 고급 정보를 얻었다고 보면 틀림이 없겠습니다. 고급 정보의 출처가 신뢰성 있는 정보냐가 문제지만은 정말 신뢰성 있는 정보라면 대단한 투자 정보임이 분명합니다. 물론 이 같은 정보를 얻기 위해 그 투자자는 공부도 많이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러 다닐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투자를 원하는 사람들은 현장 답사, 임장활동, 또 저의 유튜브 같은 이런 동영상, 인터넷, 그리고 신문, 잡지 같은 걸 통해서 각종 새로운 사실과 정보를 취득하고 있는 것이 현명한 투자자가 되겠습니다. 정말 세상은 공짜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여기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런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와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것은 생활용수 노선도고요. 여기 파란색으로 나와 있는 것은 이천의 여주보에서 남한강 아래쪽에서 이쪽에서 공업용수를 끌어오는 공업용수 노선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가 되겠고, 여기 초록색이 있습니다. 이건 저쪽에 안성시 고삼면 쌍지리 쪽에 가면은 아주 큰 그러한 변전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인데 우리가 그 반도체를 하다 보면은 전기와 용수, 물이 중요한데 여기서 전기를 이렇게 원삼 SK 하이닉스까지 끌어오는 지하로에서 끌어오는 것이 지금 공사가 지금 한창 진행 중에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부동산에 관한 기사는 이러한 최신 정보를 항상 쏟아내는 정보의 보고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성의 없이 베껴 쓴 가이드성 정보나 기사를 보고 피해를 입은 투자자도 없지 않겠지만 그것이 투자자의 잘못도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본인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땅 투자를 할 때는 언제라도 매매 가능한 상품을 대상으로 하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은 세상에 공짜가 없다고 그러는데 고급 정보 수집은 어떻게 하는 건디? 고급 정보 수집은 인터넷과 유튜브 그리고 전문지 스크랩이 되겠습니다. 각 언론사나 잡지사의 부동산 투자 정보를 잘만 스크랩해둬도 고급 정보 확보가 가능하고 유용하게 활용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특히 경제신문 부동산면과 부동산 전문지, 인터넷 등에서 관심 있는 기사를 찾아 정보처로 삼는다면 큰 도움이 되겠고, 요즘 들어서는 근래에 들어서는 바로 유튜브에 부동산 정보 또 부동산 투자 이런 것만 탁 쳐도 아주 동영상으로 해서 생동감 있게 유튜브로 연결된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 같은 정보는 반드시 초보자들에게 투자의 실패를 줄여줄 뿐 아니라 돈 되는 정보를 안겨다 주기도 합니다. 예컨대 인터넷과 신문 기사를 통해서 부동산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가 있고 시세는 물론 투자 움직임까지 감지가 가능합니다. 원삼 SK하이닉스 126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 죽능리, 독성리가 지금 천지개벽이 되는 것이 시작이 됐다는 이런 빵빠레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알기 쉽게 정리한 부동산 고급 정보를 큰 돈 들이지 않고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고 한다면 더할 나위 없는 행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최신 정보라고 해서 모두 고급 정보가 될 수는 없는 겁니다. 때문에 정보를 입수한 다음에는 반드시 2중 3중의 검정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 투자 자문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우선 공인중개사라고는 중개업자나 중개업자의 추천이나 유튜브, 인터넷 신문 잡지 전문지를 통해서 정보 수집을 먼저 하라고 권합니다. 그런 다음 전문가를 통해서 적정 매매가와 임대가를 알아본 후에 수익성과 투자성을 따져보고 권리와 물건에 대한 분석을 하는 것은 그 다음에 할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러한 정보를 알고 난 다음에 반드시 그 다음에는 현장 답사를 해야 됩니다. 현장 답사의 중요성 아주 큽니다.
현장 답사는 인근 탐문조사와 시세조사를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이제까지의 모든 것을 이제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최종적으로 투자 판단이 섰을 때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가격 절충에 들어간다면 당신의 투자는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땅이라고 하는 것은 삭힐수록 좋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투자에 있어서 핵심적인 포인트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돈 버는 부동산 투자 정보는 신문이나 잡지의 부동산 인터넷 또는 유튜브 재테크 코너에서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기사들을 꾸준히 스크랩하고 부동산 전문지를 구독해 범칙하고 그 다음 투자 절차에 따라서 투자에 나선다면 성공 확률은 배가가 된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부동산 투자 절차에 대해서 간단히 정보 수집을 하고 1차의 현장 조사를 가고 전문가가 분석해 놓은 사례를 비교를 하면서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2차의 현장 답사를 하고 종합적인 검토를 해서 전문가의 최종 자문을 구해서 최종 가격을 결정하는 방식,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투자의 길로 간다고 한다면 절대 실패가 없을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자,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입니다. SK하이닉스 단지에 이런 <clears throat> 여기 나와 있는 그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여기에 일반 산업단지가 되겠고요. 자, 여기에 공동주택이라는 아파트 1800세대가 짓는 거, 이주자 택지, 그리고 지원시설 용지와 상업시설 용지가 생기는 곳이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126만 평이 개발되는 바로 SK하이닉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SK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원삼면과 백암면, 양지면, 그리고 안성시에 있는 토지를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분석하는 것이 저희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시 토지투자와 안성시 토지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셔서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는 물론이거니와 안성시 토지투자의 성공적인 투자가 되기를 기원을 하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 세상에는 공짜가 없을 뿐더러 많은 돈이 투자가 되는 이런 그 부동산 투자에는 정말 공짜가 없으니까 사전 답사, 현장 답사 또는 서류 공부와 전문가의 조언을 꼭 듣고 여러분들에게 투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